안녕하세요, 곤잘로입니다. 저희 지금 트래버스 촬영하고 콜로라도도 한번 보려고 하는데요.
아니, 제가 리뷰해드리려고요.
아, 네, 알겠습니다.
네.
해주세요.
이 차도 함께 나오나요? 한국에?
어, 네, 나오죠. 하반기 출시 예정이라고 합니다.
근데 생각보다 폭이 넓지 않네요.
되게 narrow한데요, 생각보다.
뭐 하다고요?
Narrow.
Narrow.
<laughs> 네.
제 목소리가 잘 들어갈지 모르겠네요.
아, 들어갈 겁니다. 제가 자막으로 넣, 입혀드리겠습니다.
이게 우리나라에서 사실 경쟁자가 어, 코란도 스포츠, 아, 렉스턴 스포츠밖에 없잖아요.
네. 그렇죠?
근데 디자인이 어느 쪽이 좋다 나쁘다 말하기보다는 분명한 건 얘가 훨씬 더 정통 픽업 같아요.
어, 저도 좀 공감합니다.
네.
좀 렉스턴 픽업은 픽업 같지가 않죠, 사실. <laughs> 화물차 좋은 버전?
네. 실내 한번 볼까요?
아, 네. 아, 저 살짝 봤는데 정통 픽업입니다. <laughs>
네. 그래도 트럭인데 이 정도면 준수하죠.
그쵸.
저 말뚝 기어 노브 보십시오.
와, 이거 못 박을 수도 있겠다.
쫙! 시트 재질은 구십 년대 자동차 느낌이 물씬합니다.
<laughs>
대시보드가 생 플라스틱인데요. 트럭이니까 용서할 수 있어요.
근데 뭐 고급 픽업 트럭은 아니잖아요, 사실.
손잡이가 있네요.
중형 아니에요, 이거? 중소형?
근데 아까 제가 트래버스도 봤는데 트래버스도 대시보드가 플라스틱이더라고요.
아, 좀.
A 필러도 플라스틱이고.
네.
트래버스에서는 용서 안 되는데 얘는 뭐 상관없죠.
네.
짜리.
어, 정통 픽업입니다.
네.
거의 구십 도인데요, 니 자리 각도가.
네.
어쩔 수 없겠지.
곤잘로 이거 사나요?
저요?
네.
아니요?
엠투와 함께. <laughs>
<laughs> 삐! 아, 죄송합니다. 그리고 뒤쪽도 확실히 디테일이 정통 픽업에 가깝습니다. 보시면은 이런, 오, 쇠요? 잠시만요. 오, 진짜 쇠 덩어리를 쓴 것 같네요. 그리고 사이드 발판도 이렇게 철제로 마련되어 있습니다. 콜로라도가 우리나라에 얼마나 팔릴지 모르겠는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가격이 관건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고요. 아마 출시가 된다면 지포 렉스턴의 수요는 좀 많이 빼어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이전입니다.
예. <laughs>
우리 지금 다음 차 촬영해야 되니까 빨리 이동할까요?
네, 알겠습니다.
그만 찍으시고 가시죠.
예, 알겠습니다. 네, 알겠습니다. 예.